지팡이. 아 근데 사실 제가 막 빡게임 하거나 그러면 점수야 뭐 당연히 오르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점수를 왜 빨리 올리려고 하냐 하는데 제가 이십 일부터 끝나고 피비 나오면 피비 대회 준비 때문에 피비만 해야 돼가지고 지금 많이 해둬야 돼. 오 점 오는 점수를 많이 올려야 돼. 오늘 지금 어제 전호형 어제 만나고 나서 이제 좀 게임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고 지금 바로 이십사 시간 만에 지금 영 점에서 지금 삼백 점 후반대예요. 이거는 이렇게 아, 어제부터 빡게임 해가지고 봐봐, 팔 디 로저가 모든 건 이제 팔 튜브에 남겨두니까 팔 튜브 보고 봐봐. 지금 이번 시즌 뉴비인데 마스터 찍었다고 하잖아, 그죠? 와, 노템올라프 개쎄. 이건 이거 맞을 거. 지금 그마 오백 점인데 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지금 마스터인데 왜 저한테 조언을 구하시는 겁니까? 뭐 뭐가 부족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뭐 딱히 뭐 드릴 말씀이 없네요. 만나서 오픈포트해서 알려 <laughs> 오픈포트 오픈포트 해주세요. 알려드릴게요. 금화 출신인데 이번 시즌 팔 튜브 두고 다이아일 지방령 되었습니다. 저도 저도 세계 일 등 출신인데 세계 챔피언 출신인데 팔 튜브 보고 지금 마스터 지방령 내렸습니다.
정의의 빛으로.
일, 이, 삼 같은? 아, 어제 전호형도 만나고 왔는데 전호형이 오 시즌 때 접었거든요. 접었다가 다시 시작했는데 지금 점수가 엄청 높아요. 게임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물어보니까 그냥 좀 쉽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아, 그웬이 제일 템은 예쁜데 내가 그웬까지 못 갈 것 같단 말이야. 그럴 때 이제 안전빵으로 이렇게 가는 건데 루시안이나 소 이렇게 가야 되겠다. 미포를 할까 했는데 가실 것 같아가지고 안 했습니다. 삥! 그렇지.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이렇게 하고 감시자가 있으니까 데이지 지금 원탱이거든요. 아, 지는 게 낫겠다. 졌으면. 이기면 이기는 게 낫고. 아, 힐이, 힐, 힐 데미지가 안 들어갔어. 호우! 갑옷 먹죠. 자. 오, 이거다, 이거다. 싸, 엘라, 싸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좆됐다. 이거 칠 레벨 싸, 엘라, 싸 개많이 팔렸는데? 박았다, 이번 판. 판은 순방 힘들어 보입니다. 카르마를 해야 되는데 카르마 너무 많이 팔렸어. 삼십, 삼십육. 아, 루시아는 아닌데 템이. 루시아나 할 거였으면 방템 먹었어야 되는데. 니코 주겠니?
제대로 놀려주마. 정의의 빛으로.
호! 넓게. 아, 잠깐만. 오바야. 이거 진짜 오바야. 오바까진 아닌가?
이건 좀 아플 거다.
호! 일단 이게 맞아. 일단 이게 맞아. 어, 미치겠다. 한 턴만 실수하면 죽거든요, 저. 아니, 딜러가 안 떴어. 카르마가 떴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째자. 일단 이렇게 째자. 사 재생이 맞는 것 같아. 소라카에 주고 쓸까도 했는데 피들이 더 나을 듯. 가고이 가갑. 모로 가도 요즘에 확실히 가갑이 괜찮네.
카르마 카르마 카르마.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아 이거 왜 아이번이 때에 따라 더 좋아 보이냐. 일단 이렇게 가자. 아이번이 아니고 이게 그냥 카르마를 내리는 게 낫네. 카르마를 티모로 바꾸자. 와, 니코색이 뭐야 이 사람. 빨리 죽여야 돼. 그냥 나는 개인적으로 아무템 카르마 먹고 여기 이걸 해서 생명 연장을 하고 싶어요 저는. 이 사람은 카르마에 절대 못 쓸걸요. 왜냐면 카르마에 이거 두 개 쓰기에는 너무 아까워. 최소 티모 그 외는 써줘야 돼 이 템. 하나만 더 떴으면 되는데. 아까 리롤에서 하나만 떴으면 지금 이성이거든요. 싸! 엘라 싸 이 자식아! 확실히 이게 템이 진짜 괜찮아 카르마가. 템이 괜찮아서. 아 왜 니가 먹어? 어 이건 내가 먹어야지 그럼. 카르마 여기도 써. 이거 팔아야 되겠다 카르마를. 피들스틱을 쓸게요 차라리. 피들스틱 팔리면 뭐 쓰지? 아 가렌 나 주지 그냥. 빨리. 와! 됐다. 사비치 지금 좀 필요한 게 일성이라서 내가 줄 것 같아요. 미러전 만날 것 같았거든요. 아니야 이거 카르마가 더 나아. 카르마가 더 나아. 이성 기준으로 이 템이. 미러전 기준으로 이거 사비치 있어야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가렌도 사비 들어가서 안 죽죠. 딩거는 돌아오게 돼 있고 리븐 대신에 유달리가 더 좋거든요.
길들여지지 않은 것들은 두려움이 없는 법이야.
아 조합 못 바꾸겠네. 이거 그냥 이성 떴으면 좋겠는데 그냥? 나 진짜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으니까. 가고일이 좋은데
나도 끼워줄래?
피들스틱을 사자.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음, 겁쟁이의 맛이 나는군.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넣을게. 됐다. 제발. 이게 사비치거든! 싸! 엘라 싸! 싸! 엘라 싸! 싸! 엘라 싸! 됐다. 어 좋았다.
두 번만 더 이기면 순방할 듯? 딱 한 번만 더 이기면? 거인 학살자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시너지가 더 좋죠. 하이머딩거 아까비. 기달리. 싸! 엘라 싸! 아, 한 번만 더 이겨야 순방인데? 이거 너무 세다. 덧발이 없으니까 힘들다. 니달리 회피! 데이지. 아, 됐다. 와, 육재생 죽어라. 아크샨 화이팅! 육재생이 트타한테 죽으면 돼. 이제 트타가 죽일 수 있어. 와, 재생술사! 아크샨 만날 것 같은데 이거라도 먹자. 나 지금 먹을 게 없어. 아, 여기한테 죽지만 말자. 여기가 아크샨한테, 아크샨한테. 제발 원빵에만 안 가면 되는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Nice, nice, nice. 역시 소라카 개사기. 소라카 이성차이죠. 잠깐만, 그거 아니야. 에이, 설마. 아니지, 이 자식아. 데이지 죽고. 순방했다. 아, 순방했다, 순방했다. 피가 이 정도면 순방하지 않을까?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이 단련되는 법.
아, 리드가. 아, 이 사람 피해.
갈리오나 띄우자. 제발 아크샨 여기로 가라. 죽을 것 같은데 이러면. 와, 렐 미친. 너무 좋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죽이지 말고. 나이스. 어차피 못 이기거든요 여기. 철갑 잘 먹었다. 나이스. 여기 죽어야 돼. 아, 까비. 하나만 더 잡자. 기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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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달리. 미친 기달리. 판단 어땠어? 육재생 할까 나도. 제렐. 어차피 다재생 이상 받는 거면 렐 괜찮거든. 피했지. 피했다. 이긴 거 같은데 가렌궁을 못 맞추긴 했는데. 가렌이 저쪽으로. 그렇지. 마방 했잖아. 마방 깠잖아. 마방 깠잖아. 마방 몇이야. 니달리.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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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오. 맞췄지 이 자식아. 십 초간 떠있어. 벽 보고 반성해 친구야. 둘 다 맞췄지 이 자식들아. 벽 보고 반성해 너도. 왠지 여기 갈 것 같았어. 여기서 죽여야 돼. 이거 회피가 말이 안 돼. 기달리가. 여기가 이게 기병 니달리가 탱이에요. 회피율로. 평타 딜러. 어 잠깐, 왜 내가 벽 보고 반성해. 내가 배친 이겼는데. 아니 배치는 내가 이겼는데 왜 내가 벽 보고 반성해. 대맛이야 이 자식아. 오모그 가는 게 구라야 이 자식아. 어 그렇지. 딩거급으로 가져야 되는데 이러면 이렇게 가자.
영역의 밝은 미래를 믿어요.
쉴드.
갈리만 이 자식아! 갈리 공략. 라칸 궁 빨리. 이러고 가렌 뒷배치해서 데마시아! 마방 깠죠? 마방 깠죠? 아크샷 마방을 빨리 까야 돼. 육재생이라서 딩거 궁 썼습니다. 궁 한번 더 받고 렐. 육재생 렐! 궁 몇 번 써? 육재렐! 육재렐 미친! 기다릴게. 기달리해! 이거 원장 가면 어차피 기달리라서 이겨. 이러면 이 친구가 피가 많았을 때 이렇게 하니까 약간 당황을 하거든요. 그럼 이제 배치가 꼬인다고. 어떻게 꼬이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꼬이네. 역시 잘해. 여기 할 줄 알았는데. 아, 이건 몰랐네. 괜찮아, 괜찮아. 사비체. 기달리. 회피탱. 포탑. 그렇지. 이긴 것 같은데? 이 육재생
김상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역시 유달리네요.
데마시아! 외쳐주면 딜이 더 들어가요. 연장전. 봉. 그치. 어? 깡. 아, 렐이 미쳤어. 육재생 렐이. 데마시아! 그렇지. 깔끔했구만.